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이번에는 양띠 여러분들의 2025년도 신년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양띠 여러분들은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제가 13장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양띠 여러분들은 과연 어떨까요? 자, 우리가 한번 힘차게 2025년도 대박나기를 기원하면서 한번 넣어봅시다. 네, 좋아요. 우리 양띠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네. 우리 양띠 여러분들은 좀 어떨까요? 네. <clears throat> 네. 양띠 여러분들은 조금 지금 요즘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좀 쉬고자 하는 욕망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고 말을 하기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와 대화도 좀 소통도 하기 싫어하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귀찮아, 힘들어, 쉬고 싶어 이런 생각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면의 세계를 깊숙한 곳에 들어가 보면 상당히 욕심도 많으신 분입니다. 아셨죠? 우리 양띠 여러분들은 금전적인 것은 너무나 낭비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사행성, 낭비를 좀 할 수도 있는 에너지를 갖고 들어왔고, 또 반문화, 술 이런 부분은 또 도박이라든가 뭐 이런 걸 사행성을 약간 꿈꾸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절대로 지나치게 뭐 도박을 한다거나 술을 한잔 한다거나 반문화를 너무 즐기는 것은 그물입니다. 이럴 때 돈이 좀 쑥쑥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는 갖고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족 간의 소통은 웬만하게 잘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 가족은 뭔가 대화하면서 모든 걸 다 풀이하면서 갈 수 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거는 이사는 절대로 그물입니다. 이사 기운력은 절대로 안정, 지금 있는 곳에서 안정을 가는 것이 좋지, 이사 간다고 해도 약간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남편과의 관계성, 아내의 관계성, 서로가 상처나지 않게 여러분들이 마음을 좀 쓰다듬고 좀 서로 위로하면서 살아가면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로가 너무나 막말을 한다거나 자꾸 과거 얘기를 해서 돌이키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말들을 할 수 있으니까는 여러분들이 좀 남편과의 관계성에서 잘 유지를 해서 나간다고 하면은 매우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직장은 그대로 다니시면 매우 좋습니다. 아마 인정을 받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우 성실하신 분들도 많고요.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직장 내에서는 상당히 인정받으면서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애인이나 남편이나 아내나 이런 사람들도 자기 위치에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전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후컨이 나갈 수 있으니까 꼭 관리를 해주시기 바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험의 합격운은 살짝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곳이 있다면 시험을 한번 봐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이고, 또한 여행을 준비하신 분들이 있다면 여행을 다녀오셔도 괜찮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양띠 여러분들은 모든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 입장에서는 상당히 성실하게 일 열심히 하는 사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욱하는 거 이런 기질은 좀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만 좀 주의를 한다면 사람들이 그래도 존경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셨죠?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양띠 여러분들은 정말 성실하신 분입니다. 재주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열심히 아마 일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되게 성실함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달 너무 힘듭니다. 2월달 술 같은 거 너무 많이 마시지 마십시오. 3월달에는 매우 좋습니다. 4월달에는 구설수 이런 걸 꼭 주의를 해주시기 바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좀 더 감정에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5월달에는 서로가 상처되지 않게 막말 같은 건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6월, 7월은 매우 좋습니다. 6월에는 금전적인 운이라든가 회사에서 인정받으면서 갈 수 있고 7월도 매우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8월달에는 쓸데없는 과거 얘기를 함으로써 또 다툼이나 이런 게 올 수 있으니까는 서로가 모든 대인관계에서 과거 얘기는 금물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8월달에 하셨죠. 그 다음에 9월, 10월, 11월, 12월까지는 매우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띠 여러분들은 아마 올 한 해 동안에 구설수를 좀 주의를 해주시고 또 연인과의 관계, 남편과의 관계 서로가 상처되지 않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게 매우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하지만 금전적인 운은 좀 들어와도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는 갖고 있으니까 너무 사행성 또한 술 이런 문화를 반문화 이런 걸 좀 더 삼가해 주시기 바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이것으로서 양띠 여러분들의 2025년도 신년운세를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